안녕하세요. 혼자 노는 건플입니다. 오늘은 Pirates of Maracaibo, 마라카이보의 해적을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이 게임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제 최애 게임 중 하나 마라카이보의 외전격 게임인데요. 그러니까 미니 버전의 마라카이보입니다. 마라카이보에서는 메인 보드가 있고 그 캐리비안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뭐 trading하고 카드를 버리고 카드를 뭐 내고 하면서 trading하고 사람들 고용하고 여러 국가에 지원을 하면서 점수 벌고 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, 이건 축소돼가지고 이 게임에서는 보드는 사라지고 그 항해하는 게 이 카드 위를 돌아다니게 바뀌었고요. 보드가 하나 있긴 한데 이거는 그 탐험 트랙을 나타내는 거고, 메인 게임과 비슷하게 플레이어 보드, 업그레이드하는 플레이어 보드 이렇게 있고요. 그럼 개봉해 보겠습니다. Rulebook. 이 게임은 방금 말했듯이 메인 보드가 없고 이제 카드를 나열해서 그 돌아다니는 그 map을 만드는데, 보통은 그냥 책상 위에 이렇게 카드를 나열하는데 이렇게 따로 play mat를 사면은 이게 카드를 어떻게 놓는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근데 이건 따로 사야 돼요. 그러면 다 꺼내서 한번 보자. 네, 그럼 먼저 player piece부터 볼까요? Player component는 이렇게 두 개의 보드와 이런 토큰들과 목재 토큰들 이런 것들을 갖고 시작하는데요. 먼저 목재 토큰을 보면은 배, 이거는 이 보드를 돌아다니는 거고, 이거는 탐험가, 탐험가는 요 보드, 요 보드는 탐험가 트랙인데 여기서 시작해서 그 탐험 액션을 하면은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용으로 사용이 되고요. 여러 가지 마커들인데 딴 데 어디 마킹할 때 사용하는 용도고, 뒤집으면은 50점 이상이라는 거 나타낼 때 쓰고, 그리고 포인트 마커, 이 탐험 보드 요 겉을 보면은 포인트가 적혀 있는데요. 그거 여기다 이렇게 놓고 움직이고, 50까지 있는데 한 바퀴 돌면은 다시 돌아오고, 방금 봤던 요 칩 뒤집어서 여기서 놓고, 또 하나 한 바퀴 또 돌면은 하나 더 놓고, 이거는 보물 타일들, 나중에 unlock할 수 있는 보물 타일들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점수를 번다든지 아니면 특수 능력을 얻는다든지 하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죠. 무슨 자원을 갖고 있으면 게임 끝에 몇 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다음은 제 island, Treasure Island 보드. 이 게임은 제가 해적이어서 돌아다니면서 보물을 찾는데 보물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에메랄드, 골드, 진주. 그 보물들 찾아서 그 보물들을 이제 숨기는 거예요. 땅을 파서. 그 땅을 파서 숨기면은 뭐 보너스를 얻고 나중에 점수도 벌고 그런 나타나는 건데, 어디에다 숨기냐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보너스 얻을 수 있고요. 그 이쪽은 라운드 끝에 또는 게임 끝에 어디서 점수를 얻는지 여기 나와 있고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사용되냐면 이렇게 그 보물들, 세 가지 보물들은 큐브로 나타내는데요. 이렇게 에메랄드, 골드, 펄, 진주 이렇게 있어서 게임 하다 이걸 얻게 되면은 거기에 맞는 땅에 이렇게 놓고, 뭐 첫 번째 놓는 거는 이렇게 가려줘서 뭐 점수를 벌 수도 있고, 골드 역시 이렇게 놓다가 나중에 삽 액션으로 땅을 파서 이 보물을 숨길 수 있으면은 여기 위에 있는 땅 위에 있는 큐브를 이 아래로 놓으면서 여기 있는 보너스를 얻거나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게임 끝에 뭐 2점 벌 수 있고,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 보너스 칸도 다시 공개돼서 나중에 또 하나 얻게 되면은 그 위에 놔서 또 보너스 계속 얻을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되고요. 다음 이거는 제 배인데 요 빈 칸들은 업그레이드 칸들. 플레이하면서 이 회색 큐브를 놓을 텐데요. 그 회색 큐브를 놓으면서 거기에 있는 보너스를 언락하는 겁니다. 이 윗부분은 바로 얻는 보너스들, 그리고 아래 빨간색은 패시브 어빌리티, 뭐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. 이거는 칼 하나 더 얻는다든지, 이건 1 할인받기, 카드 플레이하는 거 1 할인받기, 이거는 탐험 한 칸 더하기, 뭐 이런 식으로. 그 외에 뭐 작은 룰 같은 거 나와 있습니다. 뭐 여기는 다른 배가 있는 칸에 이동할 때 돈 내야 하기, 이건 다른 액션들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고요. 전투 어떻게 하나 설명되어 있고, 그리고 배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는데, 됐다. 뭐라 그러나요? 뱃머리? 뱃머리 부분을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 있는 보너스도 이제 다른 보너스 어빌리티 같은 것도 얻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이거는 게임을 하면서 나중에 살 수 있는 기회가 나오는데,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위에 끼워 넣어서 배를 완성시키는 거죠. 그럼 여기 있는 보너스를 얻고, 이거는 뭐 보물 3개 얻기, 이거는 땅 팔 때마다 요거 하나 가려주면서 뭐 보너스 얻는 그런 것 같아요. 포세이돈 뱃머리, 암모나이트. 이거는 탐험할 때 한 칸 덜 가는 대신 뭐 보물을 얻는다는 좀 그런 것 같고요. 이렇게 사자, 새.
문어, 고래, 좀 이상하게 생겼네요. <laughs> 고래. 별로 배 같지 않은 용, 인어, serpent, 해룡, skeleton, 유니콘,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뱃머리들 끼워서 제 배를 완성할 수 있고요. 왜 다른 component 몇 개 보자면은 마라카이보에 사용했던 거랑 똑같은 코인 같아요. 플레이어 piece는 똑같은데 플레이어 컬러들을 보면은 초록색, 노란색, 파란색, 검은색 이렇게 있습니다. map 보기 전에 여러 가지 좀 보자면은 이거는 모듈, 여기 rulebook을 보면은 모듈을 이렇게 막 넣을 수 있는데 뭐 루비 모듈이라고 뭐 다른 보물 같은 거, 루비 보물 같은 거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듈이 있고, 또 타운 트랙에 놓는 타일도 놓아서 뭐 다른 액션 같은 거 추가할 수 있고, 그리고 이거는 마라카이보 본판에서 넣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토큰들이 있고요. 아, 이게 그 루비 expansion. 그럼 map 한번 보자. 이게 큰 map인데 게임을 할 때 여기에 카드를 배치해서 map을 만드는데요. 처음 시작할 때는 setup에 따라서 뭐 요 타입의 카드들 몇 장 넣고 요 타입의 카드들 몇 장 골라서 넣고, 그리고 기본 1번 카드들 몇 장 이렇게 넣어서 섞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. 근데 그 사이사이에 이런 island board도 또 넣어줍니다. 총 3개가 있는데요. 그 island는 그냥 요 보물 트랙 같은 거, 점수 multiplier 트랙 같은 거 나타내는 건데, 그 map 같은 거 이렇게 바꿔주기 위해서. 딱 안 맞지? 예, 딱 이렇게 하고, 뭐 얘는 이런 식으로 넣고, 이런 식으로 놓으면서 그 이제 맵을 완성할 텐데 또 하나의 모듈로 처음에 이거 공개하지 않고 Fog of War라고 해가지고 뒷면으로 놓고 플레이하기, 도착해야지만 뒤집고 하는 그런 식의 모듈도 있더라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맵을 만들어주고, 그리고 이 끝에 이 탐험보드를 이렇게 놔줍니다. 이게 놔주는 이유는 여기도 여기 끝에 두 칸이 이 항해 보드 마지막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게임을 플레이할 때 여기서 시작해서 한 칸에서 세 칸을 꼭 움직여야 합니다. 그리고 적어도 한 칸은 앞으로 가야 되고요. 그래서 뭐 하나, 둘 움직여서 여기 있는 액션 하고, 여기 있는 돈을 내고 이 카드를 가져온다 와서 여기 있는 혜택을 받는다든지, 또는 그냥 멈춰서 돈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오브를 받는다든지 그런 액션을 취할 수 있고요. 여기는 뭐 점수 나와 있고 갖고 있으면은 게임 끝 점수. 그리고 요 아래 보면은 아이콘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다른 카드들에 뭐 요 아이콘이 몇 개 있으면은 무슨 혜택을 받아라 뭐 그런 거 있기 때문에 그런 나타내는 아이콘이고, 그래서 카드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사람이나 아이템 같은 거, 이거는 갖고 있으면은 사서 갖고 있으면은 여러 가지 보너스를 받는 거고, 이런 섬 카드는 제가 가져오지 않습니다. 만약 이런 데 멈추게 되면은 그냥 여기 있는 액션을 취하는데, 요거는 배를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뭐 탐험 3칸 뭐 이런 식으로. 또 섬 카드 중 어떤 거는 이런 게 있는데, 이거는 방금 전에 component 설명 좀 잘못한 게 하나 있는데, 요 컴포들은, 요 토큰들은 요 카드, 섬 카드 중에 요 아이콘이 그려져 있는 거에 랜덤으로 하나 이렇게 놔줍니다. 그러면은 요 땅에 도착하면은 이 보물을 그 보물섬 트랙에 하나 놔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도착하면은 골드니까 골드 섬에 이렇게 하나 놔주면은 제가 게임 끝에 가지고 있는 골드의 수 곱하기 여기 있는 점수, 이게 3개가 되면은 이만큼 받고, 근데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뭐 골드를 얻게 되면 여기서 하나 빼내는 거고요. 그래서 이 보물 세 가지가 약간 메인 게임의 그 국가들, 뭐 스페인, 프랑스, 영국 이렇게 세 군데 있었잖아요. 그냥 약간 비슷한 시스템이에요, 이게. 이제 전투 같은 것도 이 보물을 위해서 전투를 하게 되거든요. 이렇게 플레이하다가 요거 이렇게 가져오게 되면은 새로운 카드 나중에 넣어서 다른 사람이 나중에 또 여기 와서 이 카드 가져갈 수 있고, 그 식으로 이제 맵이 계속 바뀌고요.
이게 플레이를 하다가 얘 끝까지 오면 꼭 멈춰서 여기 있는 액션 중 하나 취하고 그 다음 턴에 마라카이보에 도착. 그럼 그 한 라운드가 끝나서 먼저 도착한 사람은 보너스 얻고 모든 플레이어들은 다 다시 돌아가서 다음 라운드 시작. 이 부분 마라카이보와 똑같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component 하나 안 보여줬는데 이 주사위가 있습니다. 주사위 세 개가 있고 각각 그 보물을 나타내는 거죠. 진주, 에메랄드, 골드. 그래서 이거는 제 배가 요런데 요 액션이 있는 곳에 도착하면은 주사위를 굴려주는데요. 이게 메인 게임에서는 약간 전투 같은 겁니다. 얘 도착하면은 주사위를 굴려줘요. 세 개 다. 그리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럼 그 파워만큼 가지고 있는 건데 이제 이게 그 칼 아이콘의 수예요. 요거 사용하면 이제 골드를 위해서 6개의 파워를 갖고 있는 거고, 뭐 나중에 뭐 이런 능력으로 추가할 수 있고, 그래서 이 힘을 써서, 이 파워를 써서 여러 가지 자원을 얻는 거죠. 뭐 점수를 얻는다든지 돈을 얻는다든지 보물을 얻는다든지. 근데 이것도 나중에 언락하면은 또 다른 것도 할 수 있게 되고, 그리고 이 주사위 굴릴 때 딱 한 번, 한 번 전부 다 다시 굴릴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고요. 약간 랜덤성을 좀 줄이는 거죠. 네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두 개의 카드 뭉치. 이거는 개인 골 카드, 퀘스트 카드. 게임 끝에 뭘 얼마만큼 하고 있으면은 점수 받는 거. 이건 진주 3개를 그 땅을 파서 숨겨 놓으면은 뭐 6점, 2개까지면 2개면은 3점. 그런 퀘스트 카드들. 이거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점점 더 얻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AI 카드. 이제 1인 플레이할 때 AI 넣어서 플레이할 때 사용하는 그런 카드들. 네, 그렇게 해서 전부 본 것 같네요. 그래서 여기까지 마라카이보의 해적들 언박싱이었습니다.